안녕하세요. 리더스탑부동산 최은실 이사입니다. 오늘은 가산 디지털 단지 안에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에 준공을 하는 가산아스크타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제 시행사에서 저희 사무실에 다녀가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내용도 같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가산 아스크타워의 위치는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서 도보로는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위치입니다. 아스크타워의 가장 큰 장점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피스 상권하고 주거 상권이 같이 혼재되어 있는 상권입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를 크게 나누면 구로 디지털 단지, 예, 여기가 일 단지이고요. 여기를 이 단지라고 얘기, 섹터를 나누고 이쪽이 삼 단지입니다. 삼 단지는 완전한 오피스 상권이고요. 여기 이 단지는 오피스와 주거가 맞물리는 혼재된 상권이라서 병원 같은 업종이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병원 자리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road view를 한번 보실게요. 여기가 마리오 아울렛, 현대 아울렛이 있는 사거리입니다. 항상 유동인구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곳은. 물론 쇼핑하러 외부에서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 주변 이렇게 보이는 건물들이 다 오피스 사무실들입니다. 지식산업센터이고요. 어, 아스크타워 현장은 예, 여기 현대 아울렛 바로 여기 옆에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스크타워의 전면 모습입니다. 바로 앞에는 엘지전자 부지인데요. 여기는 엘지전자 부지는 새로 건축이 된다고 합니다. 바로 뒤에 보이는 가산 퍼블릭인데요. 연면적 칠만 팔천 평 매머드급 지식산업센터가 지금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이렇게 지식산업센터 오피스 건물들도 많고 보이는 것처럼 아파트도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연령대 거주하시는 분들 보면 이십, 삼십 대가 좀 많았어요. 그래서 일 인 가구가 많은데 가산 디지털 단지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배후에서 거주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면 모습인데요. 예, 일 층, 이 층은 상가이고요. 삼 층부터 이십 층까지는 업무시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층 여기 이 자리부터 한 이 정도까지는 내과가 이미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을 받으셨고요. 검진내과가 대규모로 들어옵니다. 한 전용 면적 한 이백 평 가까이 들어온 오는 곳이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여기 이 층 전면 부분하고 그리고 아파트 쪽하고 연결되어 있는, 예, 맞물려 있는 측면 부분, 여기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측면 부분도 아파트에서 나오는 출입구 여기 이쪽이거든요, 다. 그래서 유동이 상당히 이쪽도 많이 흐를 것 같아서 병원으로 들어오시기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네, 배후에 보이는 오피스 상권, 그리고 이 주거단지에는 아파트, 오피스텔, 그리고 단독 빌라 다양하게 혼재되어 있습니다. 네, 아까 보셨던 그 사진입니다. 마리오 현대 아울렛 앞에 사거리이고요. 아스크타워. 제가 오전에 한 열한 시쯤 촬영을 했는데, 예, 유동은 그때부터 계속 많았습니다. 아스크타워는 지하 사 층, 지상 이십 층 규모이고요. 근생은 일 층, 이 층까지만입니다. 어, 상주인구하고 주변 배후 세대를 조사를 해봤는데요. 이 단지에 있는 지식산업센터 건물들 연면적을 총 산출해봤고, 여기서 마리오 아울렛, 현대 아울렛, 더블유몰 이렇게 쇼핑센터몰은 제외를 했습니다. 순수하게 근무하시는 분들 상주 인구를 조사를 해봤는데요. 총 연면적은 삼십구만 칠천칠백이십 평 정도 되었습니다. 사무실 같은 경우 열 평에 한 명 정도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열 평 이렇게 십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약 사만 명 정도의 상주 인구가 근무를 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 아스크타워가 여기였다면 여기 요 부분이 예, 여기까지 오피스 상권이고, 주거단지는 제가 섹터를 이렇게 둘로 나눴습니다. 여기 오른쪽, 왼쪽 이렇게 나눴는데 여기까지만 조사를 했어요. 어, 이유는 위에가 남부순환대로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여기까지 넘어오시기는 사실상 어려울 것 같아서 예, 상권 조사는 여기까지 했고요. 그리고 이쪽도 시흥대로이기 때문에 이쪽도 어느 정도 상권이 잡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굳이 넘어서 여기까지 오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섹터를 이렇게 오른쪽, 왼쪽 이렇게 둘로 나뉘어 봤습니다. 오른쪽 인구는 거주하시는 인구가 한 삼만 명 정도 넘었습니다. 연령층은 삼십 대, 사십 대, 예, 이십 대가 가장 많았습니다.
초등학교 여기 하나 있고 또 중학교가 있다 보니까 일 인 가구 외에도 가정을 이루고 계시는 그런 주택도 많이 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 오른쪽에서 아파트는 이천칠백칠십 세대이고요. 삼만 천칠백오십일 명 중에서 음, 일 인 가구가 상당히 비중이 많은 거죠. 예, 요 왼쪽에 있는 주거지역은 약 이만 명 정도가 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십 대, 이십 대 이렇게 연령층이 굉장히, 어, 낮았습니다. 그래서 오피스 상주 인구하고 배후 주거 지역을 합하면 약 구만 명 정도가 배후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대형 정형외과, 재활의학과, 통증의학과가 입점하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도면을 보시면 내과, 검진내과가 들어오는 위치는 이곳입니다. 이렇게 붉은색으로 네모 박스 쳐져 있는 곳이 이곳이고, 전면 부분은 노란색 박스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전면을 다 사용하신다고 하시면 전용 면적 팔십칠 점 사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아파트가 이쪽에 있었는데 아파트에서 유동이 또 이렇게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여기 측면도 괜찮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측면 부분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후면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여기 측면 부분을 살린다고 하면 여기 전용 면적은 구십삼 평 정도 되겠습니다. 대형으로 사용하신다고 하면 두 개 다 이렇게 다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게 다 너무 크다고 하시면 또 일부 이렇게 나눠서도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이비인후과를, 이비인후과도 괜찮을 거는 같아요. 이비인후과가, 어, 오피스 상권하고 배후에 있는 주거하고 같이 맞물려서 하신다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우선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정형외과 이렇게 대형으로 들어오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출근하면서 봄비에 맞은 개나리를 예, 찍어왔습니다. <laughs> 오늘도 개나리처럼 화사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